어쩔 수 없죠. 어, 저 사람 하나 있다. 수류탄이 약간 비껴 맞은 건가? 그래서 항상 수류탄이 정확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도 이렇게 한번 줌 때리는 습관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여러분 서클이 너무 좋게 나왔기 때문에 많은 이동하실 필요 없습니다. 이럴 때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. 아, 수류탄 판정 말씀드리면 수류탄이 원래 예전에는 여기 여기 앞에 떨어져도 딱 요, 요 나무 뒤에 숨어 있으면 안 맞는 판정이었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개선이 됐거든요. 여기 있어도 어느 정도 그 범위권 안에 그냥 사람이 있으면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로. 그거 이후에는 그래도 수류탄 같은 경우는 판정 이상하다고 느끼는 적은 별로 없어요. 근데 섬광 같은 경우는 제가 안 쓰는 게, 그냥 섬광은 진짜 만약에 섬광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던지고 푸시하는 용도로는 절대 쓰지 말고 집 같은 데나 서-, 그, 아, 집 같은 데 체크할 때 그냥 던지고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섬광을 까고 던지면 안에 있는 사람이 수류탄인 줄 알고 움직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통해서 발소리를 얻어낸다? 그 정도 용도로만 쓰-, 쓰는 게 좋지. 섬광한테 제가 배신당한 적도 너무 많고, 그리고 섬광 판정이 조금 모르겠어요. 섬광 판정 오히려 이거 진짜 섬, 그 연막 수류탄 섬광 구분 잘하시는 분들은 섬광이 이렇게 날라오잖아요. 물론 섬광은 이 초 후에 터지니까 핀 뽑고 바로 던지면은 내가 섬광인 걸 보, 보고 그 판단을 해도 맞아버리는 경우가 있는데, 웬만하면 뭐 이렇게 날라오면 섬광인 거 아는 분들은 에임을 한번 돌려요. 이렇게. 그러면은 귀만 먹먹해지고 안, 이게 안 먹어요. 그러면은 이제 던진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백 퍼센트 먹었다 하고 뛰는데 이 사람은 귀만 안 들리지 사람이 뛰어오는 건 보이는 거죠. 북캠에서 봤어요. 라인에 던지고 라마님 왔죠. 예, 예. 이거 왜 섬광이 내가 먹는 거예요? 넣었잖아. 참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그거 판정도 좀 그렇고, 근데 이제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창가, 창가 사이로 제가 이 섬광을 봤기 때문에 제 눈에 맞은 건데, 아무튼 좀 그냥 쓰기 싫어요. 그냥 딱 그렇게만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막루나 이런 데 던지더라도 던지고 푸시하는 용도가 아니라 그냥 던지고 그걸 던짐으로써 상대방이 어 이거 수류탄인가 하고 움직일 거 아니에요. 진짜 누가 이러고 수류탄 들어오는데 이러고 가만히 있나요? 안 움직이고. 그리고 말이 안 되거든요. 웬만하면 뭐 날라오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그리고 그 움직이는 걸로 봐서 사운드를 얻어내는 그 정도 용도로만 쓰는 게 제일 효율적으로 쓰는 게 아닐까. 아니면 진짜 섬광 한 다섯 개 여섯 개 먹고 마지막 일 대일이면 그냥 진짜 아무거나 하나는 맞겠지 하면서 여섯 개 다 던지고 푸시하는 거, 그 정도? 그렇게 해서 이제 사람을 빨아들이는 용도로 쓰는 게 그게 제일 효율적이지, 하나 던지고 푸시하는 거는 위험 그 너무 케바케예요 진짜. 이거는 여기까지 먹던지 이 능선을 잡아놓던지 합시다. 요즘 보니까 원래 여기 먹은 사람이 능선 잘 안 보고 능선 먹은 사람이 여기 잘 안 보거든요. 근데 요즘에 여기 능선에서 저 능선을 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걸로 미루어 봤을 때는 이제 저기 능선 먹는 사람들도 여기서 사람이 쏠 거라는 걸 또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반대 능선도 경계를 많이 해야 합니다. 요즘에는 신경 쓸 게 조금 더 생긴 거죠. 사람들이 더 고였으니까. 그렇게 해서 봐주시고 일단 능선 먹어놓고요. 다음 서클 보고 바로 이, 이동해 줍시다. 이거는 어디냐? 이거 여기 끝쪽 끝자락 같은데? 따개비? 여기도 이제 위에 누워도 되는데 보통 사람들이 이 능선에 치코리타 진짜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경계하면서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서 약간 이런 옆구리 이런데 좀 완벽 엄폐? 완벽 엄폐 치코리타? 이런데 자빠져 있는 게 좀 더 낫고, 위에 자빠지면은 시야 좋은 사람들은 잘 봐요. 조심하시고 서클을 봅시다. 제일 어려운 서클이 여기, 여기 능선 서클. 지금 기준에서. 그리고 반대 여기 잡히는 거. 무난하게 그냥 뜰 것 같은데요 이렇게? 그럼 이 집 먹으면 되고. 그러네. 이거는 어... 생각이 좀 많아지는 자기장이거든요. 왜냐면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또 걸릴 수도 있어요. 제일 베스트는 여긴데 여기 사람이 있잖아요. 올라갑시다 그냥. 저거 뚫린 집 먹읍시다. 이거 반대 시야도 딸 겸. 와, 이 사람이 아까 에이케이인가? 아까 에이케이 쐈던 것 같은데 누가? 아닌가? 이분이 아닌가? 근데 여기 아까 에이케이 사운드 났던 것 같거든요. 에이케이. 이분이 총을 가른 건지는 모르겠는데 시체에서 하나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없고. 좋다. 아, 근데 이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올라오는 사람을 다 잡아야 되거든요. 지금 자리는 제가 보기에 다리 아래나 여기 따개비가 좋다. 그러면은 저쪽에서 올라오는 사람이랑 전투하기 편한 장소. 일평집이 걸리나? 일평집을 먹는 게 낫겠다. 일평집을 먹읍시다. 여기 먹어서 최대한 라인, 라인 올라오는 사람 다 잡아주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단 저 이분이 다 잡고 들어오거든요 지금. 월드 저분 여기까지 들어와야 되니까 저분 같은 경우는 아래에도 하나 올라오고.
아니요, 여기 볼 때가 아니라 월드. 오케이, 맞죠? 월드? 오케이, 뒷라인 다 닦고. 이제 변수는 아까 에이케이가 숨어있냐? 그거랑 여기 주변에 사람 있냐? 그리고 반대쪽에서 넘어오는 사람들 이제 거의 멸망전이고, 여기서 보면은 제가 보기에 이 집 먹고 반대 줌 땡기면은 자빠져 있는 사람 보이겠다. 이 사람이 또 누구 쌌으니까 올라온다. 붙었고 잡았고. 이 사람이 아까 제가 잡던 사람이 쏜 사람인 것 같고, 그러면 이거는 저쪽에 하나. 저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앞에 일 평집 여기까지 붙으면 될 것 같고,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다 연막 하나 까줍시다. 혹시 각이 열릴 수도 있으니까. 이분이 어근가? 제가 보기에는 여기 이쪽에 이쪽에 하나, 그리고 여기 어디 하나인 것 같은데, 수류탄 적극적으로 써주면 되겠다. 이러면 이 집 들어가는 것보다 이쪽 먹는 게 치킨까지 가까워지거든요. 이쪽은 엄폐가 별로 없어요. 근데 하, 저 어그를 정리해줄 수 있으면은 그냥 오른쪽 씁시다. 여기 나무 있거든요. 저거 끝났다.
이 아래쪽 있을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. 따개비. 수류탄 많으니까 서클 한번 보고. 이러면 저분 입장에서는 제가 숨을 데가 많거든요. 연막 웨이크 하나 쳐놨고. 저 사람 예상 수류탄 들어오기 전에 내가 먼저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저기 있다. 나이스 치킨. 일단 뭐 여기까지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서클부터 한 세 번째 서클까지는 자기장 이렇게 중앙 걸리면 그냥 사람들 많이 지나다니는 그런데 자리 먹고 치코리타 하던지 건물 먹고 있던지 해서 뭐 아이템이 부족하면은 잡고 수급을 해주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계속 자리 옮겨가면서 잘했고, 제가 이 서클 나, 나왔을 때 좀 고민을 했어요. 사실 이런 서클이 좀 어려워요. 어려운 게 왜 어렵냐면 그 내가 만약에 중꼬박을 한 사람 입장에서 적이 들어올 만한 동선이 되게 뻔해요. 원래 여러분들 이런 중간 능선이면 막 적이 여기서도 올 수 있고 여기서도 올 수 있고 막 다양하게 오잖아요. 근데 여기는 적이 여기 절벽을 기어 올라가지고 올 수는 없으니까 뭐 여기서 올라오는 적, 그리고 여기 건너는 적은 완전 개활지니까 시야가 잘 보이고, 그러니까 여기나 뭐 여기서만 올라오겠지, 거의 뻔하잖아요. 예측이 되게 예측하기가 쉽기 때문에 이런 서클은 어 진짜 생각할 게 많아지고 좀 어려, 어렵습니다. 저도 지금 방금 좀 어려웠는데 생각보다 잘 풀린 거고, 지금 여기를 일단 먹을 때 여기 존버하던 분을 잘 잡아서 여기를 먹었고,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하나 있을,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없었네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서클 뜨면 제가 말씀드렸죠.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올라올 동선이 뻔합니다. 여기서 오는 사람들은 여기서 있는 자리 잡은 사람들이 쏠 확률이 커요. 여기 보면 아시다시피 여기 개활지예요. 여기 아무 엄폐가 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올라와도 연막 뿌리면서 올라올 거고, 아니면 조용히 올라오는 건 어떻게 보면 이분 입장에서는, 올라오는 사람 입장에서는 도박수예요. 도박수. 도박수에서 올라온 사람이 있긴 있었어요. 이분 이분이 일 평쯤 먹었다가 올라온 것 같은데, 그렇게 도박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느 정도 생각만 해주시면 되고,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딱 이 라인이죠. 이 라인. 여기서 이렇게 꺾어가지고 올라오는 사람들. 딱 제가 말씀드렸던 이분 여기 꺾어서 올라오는 거 보셨죠? 그래서 여기서 중앙으로 더 들어가는 게 아니라 끝라인을 정리하고 들어가자고 했어요. 왜냐하면 중앙에 들어가 있으면 이 사람들이 알아서 잘 들어와서 자리를 잡아요. 그럼 나중에 여기서 서클이 또 집 두 개 이렇게 끼면은 막 수류탄 던지고 서로 싸우, 싸우는 상황에서 막 아래에 있는 사람이 자리 잡으러 올라올 수도 있고 막 그런 공존하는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저는 여기 사람이 하나 있을 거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들어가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정리하면서 이분이 끝라인을 정리하고 들어오는 걸 알고 있었는데 들어올 동선이 너무너무 뻔했죠. 그래서 이분이 연막도 깎고, 그래서 제가 마중 나가서 기다렸습니다. 마중 나가서 기다리고 이분이 무조건 일로 뜁니다. 무조건 이 따개비를 뛸 수밖에 없어요. 저라도 저쪽으로 뜁니다. 망했다라고 얘기하면서 뛰겠죠. 그래서 이거 기다렸다가 여기서 잘 잡아주고, 그리고 나서 제가 아까 전에 요 아래 잡던 그 쏘던 사람이 여기 쏘고 있었잖아요. 근데 경박사 없었잖아요. 그럼 여기 하나 들어온다는 거예요. 여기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여기 요 바위 뒤에 요런 데 자빠져 있다거나 두 개 중에 하나니까 그거 생각하고 있는 사이에 딱 왔죠. 그래서 사운드 들어주고 이거 수류탄으로 어 요, 여기 딱 붙은 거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요, 요 사이에 딱 수류탄 던져가지고 아주 잘 잡았습니다. Fire in the hole. 뿅. 그쵸? 아주 잘 잡았고, 그리고 이게 지금 사생존이죠. 사생존 상황에 마지막 어그가 여기서 어그랑 어, 싸웠고요. 이분이 어그죠. 길리 슈트. 그러면 정보 수집은 한 명은 끝났죠. 한 명은 무조건 여기 자리 잡을 거다. 그럼 나는 여기만 변수가 없으면 나머지 한 명은 무조건 여기 어디다. 그거 생각하고 있었고, 그래서 함부로 집으로 안 지르고 여기 끝라인에 잘 엎어져가지고 버텨주다가 이분 같은 경우에 여기 무조건 자리 잡고요. 이분은 수영하고 계셨네요. 그래서 올라가다가 죽으신 것 같고, 그럼 이제 뭐 삼생존에서 총소리 나면 끝났죠, 마지막에. 그럼 이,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본인 입장에서 삼생존에 총소리 먼저 냈기 때문에 함부로 이동하기가 좀, 좀 꺼려져요. 꺼려질 수밖에 없어요. 당연히 꺼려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분도 수류탄이랑 연막탄을 먹어주러 내려가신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연막탄 이쪽에 까준 게 약간의 심리전, 약간 저기다가 연막 갑자기 까면은 이 사람 입장에서 어 저기 사람이 이동하려고 움직이 깐 건가? 아니면 그냥 깐 건가? 이런 건 잘 모르니까 하나 까주고 올동선 뻔하니까 이쪽으로 올라오죠. 기다렸다가 앞에 나무까지 먹고, 나무가 두꺼웠기 때문에 큐비지, 큐비유 같은 거 이럴 때 버려주세요, 여러분들. 어차피 안 써요. 이럴 때 이거 길어가지고 잘 보여요. 버려주시고 이분도 이제 올라와서 찾았겠죠. 어디 있지 정확히 모르죠. 저는 올 곳을 뻔히 알고 있었고, 그래가지고 기다리다가 서클이 중앙으로 바뀌어서 수류탄 던지고 바위 같았는데 여기서 살짝 보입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딱 수류탄 던질 때 이분이 움직이는 게 보여요. 딱 머리통이 살짝 보여요. 저기 여기도 보이죠? 여기 살짝 뭐 움직이는 거 보이죠? 그래서 이거 보고 오케이 발견. 수류탄을 던졌는데 첫 번째 수류탄이 길게 가, 아, 좀 짧게 가면서 이분이 피했고, 이분이 그러면서 위치 파악했죠. 제가 던지는 거. 근데 저는 이제 이분이 수류탄을 제 위치를 파악한 것 같아서 수류탄 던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여기 앞에, 요 앞에까지 내려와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오른쪽으로 빠지는 걸 못 봤기 때문에 계속 저 나무 뒤에 있다 생각하고 던지죠. 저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옆에 능선까지 내려와서 편하게 던집니다. 그래서 수류탄으로 마무리. Nice play, nice 치킨이었습니다.